광주시 출생아 수가 전국에서 유일하게 7개월 연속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 29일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광주시 7월 출생아 수는 712명으로 전년 동월보다 17.3% 105명 늘었고 올해 7월까지 광주의 출생아 수 누계는 4,853명을 기록해 지난해 대비 11% 481명 증가했습니다. 광주시는 저출산 극복을 위해 신혼부부와 아이, 임산부의 삶의 질 향상에 역점을 두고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으며 특히 올해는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을 위해 전세자금 대출이자 지원 대상을 확대했습니다.
아이들이 건강하게 태어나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을 위해 추진한 아이나 키우기 좋은 마음 편한 광주 만들기 정책이 큰 성과를 보이고 있는 만큼 유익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.
아울러 지난 7월부터 임산부와 신생아의 건강관리를 지원하는 광주형 산후관리 공공서비스를 시행하고 임신부 막달 가사 돌봄 서비스 지원 사업을 준비하는 등 결혼 임신 단계 지원 정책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. 다양한 지원을 통해 신혼부부와 아이들이 웃음 지을 수 있는 광주가 되길 바라봅니다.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